오늘의 주제는 고혈압을 치료하는데 보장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드리는 방법은 어느 집에나 하나는 갖고 있을 거예요. 이런 걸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이미 발운동, 손운동, 눈운동 이거를 계속 하시면은 고혈압은 내려갑니다. 그리고 건강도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조금 더 빨리 내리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그 어느 집에나 보면은 이렇게 생긴 빗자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를 이렇게 돌려 빼면은 이런 막대기가 생기잖아요. 뭐 집에서 이런 막대기를 사용해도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러한 뭐 지팡이를 갖고 있다가 지팡이를 사용해도 좋고, 또 뭐 하여간 뭐 이런 것들 다 있잖아요. 제가 고혈압을 치료하는 데 쓰는 기구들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방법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미리 이 운동을 하기 전에 이제 집에 있는 혈압기로 이제 재세요. 뭐 데이트, 여기 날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아침, 저녁 이렇게 있으면은 아침에는 혈압을 쟀더니 뭐 예를 들어서 뭐 180에 뭐 100이었다. 그리고서 아침에 이렇게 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재세요. 그러면 이게 뭐 168에 뭐 95 뭐 이런 식으로 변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날에는 뭐 오늘이 3월 11일이니까 4월 뭐 12일 이렇게 되면은 다음 날 재면은 뭐 175에 뭐 95에서 이제 또 뭐 예를 들어서 165에 뭐 90 뭐 이런 형식으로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여러분이 30분 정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러니까 30분 동안 이 운동을 하려고 그러면 좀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본인이 좋아하는 그 뭐 뉴스가 30분 하잖아요. 그럼 뉴스를 갖다 딱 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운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운동을 시작하면은 이제 30분에 끝나잖아요. 그럼 다시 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제 막대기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방법은 발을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막대기에다가. 그래놓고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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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입니다. 다 끝났잖아요. 그럼 그 다음번에는 조금 높이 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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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 다음에 더 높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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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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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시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발가락에서 시작해서 발 뒤꿈치까지 이제 다 마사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마사지가 되면은 처음에 이거 하게 되면은 이런 것을 다리를 이런 봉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여기가 무지무지하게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계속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아픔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거 완전히 사라졌을 때는 대개 보면은 2주 내지 3주 정도가 되면은 거의 뭐 정상 혈압으로 거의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숫자는 뭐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똑같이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요 운동을 갖다가 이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혈압이 내려가는데, 그 혈압이 내려갔다고 해서 그것이 항상 같이 그렇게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혈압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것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과거에는 내가 뭐 200에 얼마였었는데 여기에다가 20% 하면은 40이잖아요. 그러면 약 한 160으로 갖다 목표로 삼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나서도 이제 계속 하시면 좋지만은 이 정도 내려온 것에 이 정도 내려왔으면은 그 다음번에 하실 거는 그냥 최소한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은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혈압은 계속해서 이렇게 그 160 정도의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뭐냐면은 혈압약을 복용하는 대신에 제가 권하는 이 운동들을 해가지고 혈압약을 제조하는 제약회사들이 문을 닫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아니, 약 안 먹고 혈압이 내려가면 얼마나 좋아요. 또는 또 제약회사에서 또 medical doctor들한테 얘기해서 medical doctor가 처방을 하는데 medical doctor들이 처방할 필요가 없어서 medical doctor office가 혈압을 재는 것으로 돈 벌지 못한다 그러면 제 꿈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꼭 제가 권하는 운동들을 하셔서 정상 혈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